지금 앞에 강물이 흐릅니다. 역사의 희비를 다 안고 있는 이 한강입니다. 자, 정말 한이 많고 꿈이 많고 한강의 기적을 우리들은 외쳤습니다. 저 앞에 남산 타워도 참으로 기상 높이 위로 뻗쳐 있습니다. 한강, 지금 남쪽에서 북쪽을 바라보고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. 이 앞에는 동호대교입니다. 동호대교를 밑으로 한강물이 유유히 도도히 흐르고 있습니다. 참으로 대한민국과 함께하는 서울의 한복판을 가로지르는 이 한강, 세계로 향하는 이 한강, 서해로 참으로 대한민국을 안고 흐르는 강물입니다. 이쪽은 한남대교입니다. 한남대교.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여기는 유람선입니다. 이 유람선에서 이 행운의 종이 보이네요. 행운의 종 세 개가 보이는데 우리 구독과 영상의 가족들, 제가 행운의 종을 한번 울려드리겠습니다. 하나님이 주시는 행운의 축복, 럭키 세븐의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. 종소리를 들으십시오. 네, 지금 종소리가 울렸습니다. 구독과 영상의 가족들도 항상 행운이 깃들기를, 하나님의 행복이 깃들기를 축복합니다. 구독과 영상도 저 흐르는 한강물처럼 교류하시면 좋겠습니다. Thank you very much. 추목사 TV였습니다. Happy nice day.